자, 지금부터 실기 제이십오 강 요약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입니다. F3 눌러도 안 나타나는 거. 이 제목을 제가 이렇게 했는데 F3 눌러도 나타나지 않는 수동입력 이렇게 이름을 붙였지만 시험 나오면 잘 틀리는 것들이에요. 결론은 자동으로 F3 눌렀는데 나온다면 잘 안 틀리겠지. 이 부분이 잘 틀리는 부분입니다. 지금 요거만 딱 보고 내가 아 내가 진짜 이거 기억 안 나. 기억 안 날, 안 날 거예요. 그래서 얘는 나중에 여러분들이 복습하실 때 여기에 있는 감가상각비를 보면서 요 부분을 보면서 공부해라 이 말입니다. 요 부분이 시험에 잘 틀린다 이 말이에요. 자, 이거 시험 문제에서 전기 오류 수정 손실, 영업의 비용, 감가상각 누계 요 부분상 이게 아니고 이게 뭐지? 요거죠. 전기 오류 수정 손실 이익여금. 만약에 이 부분이 나온다면 얘는 답은 손금불산이 기타 하고 손금불산이 기타 하고 그리고 감가상각비 입력하는 칸에 추가로 플러스 해줘야 됩니다. 이 두 가지를 같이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전기 오류 수정 손실 영업의 비용이라고 문제가 나왔다면 얘만 하면 돼요. 감가상각비 입력 칸에 추가로 지금 회사에서 감가상각비를 천만 원 잡았다고 가정하고 그리고 전기 오류 수정 손실로 또 천만 원 잡았다면 이천만 원이라고 바꿔주셔야 된다고. 요거 중요하고, 근데 영업의 비용으로 처리했다라면 그냥 칸에 추가로 플러스 하면 되는데 이해가죠? 내가 얘를 이익잉여금으로 처리했다라면 이익잉여금으로 처리했다라면 얘는 얘도 한번 하고 손금, 손금산입 기타 한번 해주고 그리고 얘도 추가로 해주고 그냥 이게 암기하자 이거죠. 전기오류 수정 이익이 나오면 전기오류 수정 손실 기타 처리 한번 하고 손금산입 한번 해주고 그리고 감가상각비 입력하는 칸에는 내가 스스로 플러스 한번 더 하고 뭐 이렇게 하자. 됐습니까? 네. 그 다음 대손충당금 부분이죠. 자, 이 부분 잘 안 나올 것 같아요. 잘 안 나오는 놈이 이게 안드로메다 문제예요. 잘 안 나오는 문제 같은데 문제에서 예를 들어서 이제 소멸시효 완성.
아, 소멸시효 완성 말고 대손금 부인액이 해결이 되면, 지금 현재 얘가 어, 대손금 부인액이죠. 얘가 처음에는 여기 있다가 그 다음 이제 일로 옮기죠. 다음에 일로 옮기, 여기까지는 문제를 보셨죠? 여기까지 문제 보셨고, 얘가 해결이 되면 그냥 뭐 하면 된다? 삭제해주면 되는데, 그때 손금 산입해줘야 돼요. 에프 쓰리 안 나옵니다. 손금 산입 처리해줘야 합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최초에는 단기칸에 적어놨다가 해결이 안 되면 정기칸으로 가서 머무르다가 해결되면 어떻게 되냐고요? 다 지워, 다 지워, 다 지워, 다 지워버리고 뭐 한다? 어, 그냥 손금 산입 해줘야 된다. 이때는 에프 쓰리 안 나온다 이 말입니다. 에프 쓰리 안 나온다. 너무 빨랐나? 에프 쓰리 안 나옵니다. 그 다음 재고자산 평가 조정 명세서, 얘는 이제 총액법이기 때문에 전기에 유보 잔액이 있다라면 내가 스스로 무조건 추인해줘야 됩니다. 이거 에프 쓰리 눌러도 안 나오는 거. 아주 쉬운 문제인데도 불구하고 시험 문제 나왔을 때 누락시킬 가능성이 충분히 있습니다. 전기 재고자산 평가증이 있다라고 나온다면 무조건 추인해줘야 됩니다. 에프 쓰리 안 나와요. 그러니까 선급비용. 얘는 당연하죠. 기간이 지나면, 기간이 지나면 무조건 추인해줘야 되는데, 얘도 이 부분을 어디 입력해서 에프 쓰리 띄우는 그런 형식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니기 때문에 얘도 무조건 내가 스스로 해줘야 됩니다. 퇴직급여 충당금 조정면에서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이제 화면에서 이쪽에 입력하는 부분이었죠. 이쪽에 입력해서 급여 규정에서 벗어나는 금액, 그 부분을 우리가 강제로 조정해줬죠. 어떻게 여기 세 칸 입력했었죠. 이렇게 세 칸 입력, 요 부분, 요 부분에서 직접 마이너스 처리해줬죠. 그래서 급여 지급 기준을 초과해서 지급한 부분에 대해서는 에프 쓰리 안 나옵니다. 안 나오기 때문에 손금 불산입 상여 처분해줘야 됩니다. 손금 불산입 상여. 이런 것들 조심하셔야 된다. 퇴직연금 기억나시죠? 요렇게 금액이 똑같았고, 요렇게 금액이 똑같았고, 요렇게 금액이 똑같았고, 기억나죠? 어, 표정을 보아하니 기억이 안 난다. 요렇게 똑같았고, 요렇게 똑같았고, 요렇게 똑같았는데 얘는 에프 쓰리 뜨고 얘는 에프 쓰리 안 나온다 그랬죠. 왜 이 이야기 하냐면 제가 이거 누락했어요. 제가. 제가 누락했어요.
내가 이거 마음이 너무 아프더라고. 너무나도 이런 시험 문제에서 퇴직연금에서 요것이 자동으로 안 나와요. 그래서 일단 내용상, 내용상, 음, 단기 지급분은 직접 추인해줘야 됩니다. 단기 지급분은 직접 추인해줘야 된다. 만약에 퇴직급의 충당부채 안 나오고 요렇게 문제가 지금 많이 나오기 때문에 요렇게 문제가 나오는 형식이 많죠. 문제는 요렇게 나오면 그냥 요 부분입니다. 퇴직연금 운용자산 유보 감소에 대해서 손금불산입 잡아줘야 되는데 얘가 퇴직급의 충당부채에서 떨었다 그러면 이중세무조정이 일어납니다. 맞아요. 예. 뭐 요거는 왜 지원서 넘어가? 업무와 관련 없는 토지취득세는 그냥 손금불산입 유보시켜줘야 된다. 맞죠? 잘 알고 있는 사항이죠. 대부분 우리 세금과 공과금 처리 문제가 손금불산입 기타 사유출이죠. 대부분 기타 사유출인데 토지의 취득세가 계속 나오죠. 그러면서 유보 하나 딱 시켜주고 또 하나 또 희, 희한한 거 하나 있었잖아. 증자 등록세, 손금불산입 기타 처분했죠. 음, 기타 처분했습니다. 나중에 이제 여러분들 복습하실 때 이 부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정기 유보 잔액에 대해서 어, 전, 아, 두 개로 바꾸겠습니다. 두 개. 그전에는 제가 이제 외화자산 평가에 대해서도 하나 더 세 개라고 우겼는데 하다 보니까 걔는 계속 추인을 안 하더라고. 그래서 두 개로 바꿨어요. 저는 배울 때 세 개로 배웠어요. 근데 이제 그분이 잘못 가르친 것 같아요. 두 개, 두 개. 이런 내용이 책에 없어요. 총액법이니 뭐니 정기 유보잔액을 무조건 추인해야 돼 이런 내용이 없어요. 이런 내용이 없어서 제가 이걸 세 개라고 이제 우겼는데 나중에 세월이 지나다 보니 두 개네요. 다시 이거 두 개. 대손충당금과 재고자산 평가. 이거 두 개는 문제에서. 근데 대손충당금은 에프 쓰리 하면 나와요. 얘는 에프 쓰리 정기 유보잔액이 추인되는 부분이 나오는데 얘는 안 나오죠. 얘는 안 나오니까 얘는 강제로 해줘야 됩니다. 요거는 기억해라 이 말이죠. 전기 유보 잔액에 대해서 무조건 추인을 해준다. 이렇게 해서 대장정 이십오 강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